오늘 소개할 물건은 매물번호 501번 강원특별자치도 홍천군 내촌면 답풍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합니다. 바로 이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496제곱미터로 약 150평이며 도로지분 25평을 포함해 모두 약 175평입니다. 본 토지는 건축이 가능하며 남향의 소형 평수의 토지입니다. 조용하고 한갓진 곳에 작은 평수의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부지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매매가는 4,400만원으로 평당 25만원에 나왔습니다. 본 토지에서 차량으로 면소재지 5분, 동홍천 IC 15분, 홍천읍 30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작은 평수로 저렴하게 나온 토지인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현재 전으로 사용 중이며 전체적으로 잘 관리된 토지입니다.
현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. 도로와 인접되어 있으며 본 토지가 도로보다 약간 높게 위치해 있습니다. 토지는 전체적으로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. 주변에는 인가가 서너 채 있으며 전망 좋은 남향의 토지입니다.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나머지 영상 참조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